안녕하세요. 피터의 일상의 피터입니다. 제가 자주 들리던 두릅밭에 왔습니다. 제가 두릅을 여러 번 땄죠. 여러 번 딴 뒤에 또 이렇게 두릅이 올라온 겁니다. 자, 두릅은 따주어도 이렇게 올라오네요. 그 옆에 이제 애기똥풀이 너무 또 이뻐요. 애기똥풀하고 어울리고 있네요. 자, 근데 제가 하여간 오늘 두릅을 찍고 또 애기똥풀도 찍으려고 해요. 아카시아 꽃도 찍고 살구나무도 찍고 뭐든지 찍으려래. 왜냐면 너무 이쁘잖아, 이 계절에. 자, 보세요. 여기 또 두릅. 자, 땅에서 올라오는 두릅. 제가 저번에도 두릅을 몇 번 찍었죠. 자, 두릅. 자, 여기도 두릅나무가 있어. 자, 두릅나무 올라오는 거 너무 예쁘죠. 자, 여기도 두릅나무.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아직 안 폈네요. 여기 이제 찔레꽃. 얘도 피면 엄청 이뻐. 또 뭐 아까 봤듯이 뭐 여기 보면 뭐 여기 이제 아카시아 꽃은 또 너무 많이 펴서 또 이쁘고. 자, 제가 오늘은 하여간, 자, 여기 두릅. 자, 두릅을 보겠습니다. 이제는 뭐 절대 채취하지 않습니다. 이제 내년에 이제 또 기회 되면 또 봄에 와서 좀 채취하겠죠. 자, 여기 또 두릅. 자, 이게 두릅나무예요. 자, 여기 두릅. 자, 멋있잖아요. 얼마나 이뻐요, 두릅나무. 나물 중에 뭐 황제 아니겠어요? 진짜 황제급이야. 최고야. 먹는 것도 좋지만, 자, 이쁘다는 거. 자, 옆에서 올라와, 두릅. 자, 이건 따서 먹어도 되겠네. 자, 근데 여기는 뭐야? 누가 두릅을, 저도 땄지만 이렇게 두릅을 따서 두릅이, 자, 진을 쏟아내고 있죠. 이렇게 아픔을 참아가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도 이렇게 두릅을 또 싹을 틔우고, 아, 이게, 이들의 삶인가 봐요. 자, 그럼 이 뒤에도 봐. 여기도 봐. 애기 똥풀하고 뭐야. 자, 이게 뭐야. 야, 두릅, 두릅, 두릅. 자, 두릅. 여기 봐. 와, 근데 뭐야. 두릅보다 더 이쁜 게 또 애기 똥풀이야, 애기 똥풀. 야, 나는 이렇게, 아, 자, 여기도 봐요. 자, 두릅. 전부 두릅나무야. 근데 너무 이쁘잖아. 그냥 놔둘 수가 없어. 자, 이거 찔레가 이렇게 컸네. 자, 여러분, 제가 이거 뭐 진짜, 아, 왜 이런 거 자꾸 찍어 올리느냐고 욕하지 말아요. 혹시라도 욕할까봐 미리 얘기하는데, 자, 이 봄을, 이 계절을 간직하지 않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누군가는 이걸 간직해야 돼. 자, 5월 10일 우리 뒷산에는 이렇게, 자, 흥분될라르네. 자, 이렇게 이쁜 두릅이 나고 있어요. 자, 이런 싹 두릅. 전부 두릅이에요. 누가 따가가지고 아프고 하지만, 자, 여기도 두릅순이 나고 있는 거야. 자, 그런데 제가 뭐 여기 두릅에 빠져왔지만 봐요. 아카시아에 또 빠지고, 아카시아도 몇 번 빠졌지만, 자, 여기 뭐야? 우리 뭐에 빠지고 싶어? 자, 애기 똥풀에 빠지고 싶어. 야, 봄에 뒷산에 이렇게 누가 심지도 않았는데 아카시아 밭이고 두릅 밭이고 여기 뭐야, 자, 애기 똥풀이 이렇게 막, 아, 이건 뭐 독초죠. 이건 먹진 못하지만 너무 예쁜 거야. 아, 너무 예뻐. 자, 어느 누군가 이 애기 똥풀 꽃을 가지고 어떤 향수를 만든다든가 또 약품을 만들었으면 좋겠어. 너무 많잖아, 애기 똥풀. 와, 이쁘다. 자, 오늘은 제가 이렇게 뒷산에 와서, 저도 요즘에 일하다 보니까 막 시간이 별로 없어서, 자, 근데 여기 이제 애들 뭐야, 망초까지 꽃이 같이 피면 더 이쁘겠죠. 제가 와서 두루두루 찍겠습니다. 제가 이 숲의 아름다움을 이제야 발견했다는 거. 아, 자, 그래서 흥분하고 있습니다. 자, 뭐 여기 뭐 아시잖아요. 저번에 우리가 제가 또 찍어 올렸던, 자, 미국 자리공. 자, 얘도 있고. 자, 숲이 뭐 이렇게 아름다워. 그냥 뭐 누가 키우지 않았어. 뭐 남들은 뭐 또 저도 뭐 이걸 누구는 뭐 잡초라고 하죠. 잡초. 뭐 잡초라고도 하지만 이게 잡초라고 하는 건 시각이 잘못됐다. 자, 너무 아름다운 거죠. 자, 뭐 살방 팔방이 이거 이제 애기 똥풀이야. 왜 애기 똥풀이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어. 다 애기 똥풀이야. 짠, 애기 똥풀. 애기 똥풀. 그래서 이 작은 데서 또 행복을 느껴보는 거지. 또 만족을 느끼는 거지. 아니 뭐 그렇게 대단한 게 뭐 있겠어, 인생에 있어서. 그래, 나도 싸우고 지지고 볶고 해봤지. 그렇지만 그러다가 훅 하면 그게 또 뭐 인생인가? 자, 훅 하기 전에, 자, 이렇게 아름다운 뭐야, 자, 아름다운 애기 똥풀 시컷 보고 가자고. 아, 아깝다, 아까워, 애기 똥풀. 자, 오늘도 뭐 쓸데적 없는 얘기 해봤습니다. 그죠? 우리 다 같이 뭐 보자 이거지. 솔직히 아카시아 꽃도 바쁘다 보면 몰라. 자, 우리가 바쁜 주식시장에서 내 돈 챙기라 보면 정신없어. 그치만 잠깐 뒤로 나오니까 아카시아 꽃이 이렇게 만발했어. 아카시아 꽃이 만발했고, 자, 저기 산하가 이렇게, 아, 제가 또 다른 거 뭐 이쁜 거 있나 또 찾아볼게요. 이쁜 거 있으면 뭐든지 찍어 올리는 거지 뭐. 자, 그래서 오늘은 뭐야? 두릅나무, 아까도 보였던, 자, 두릅나무 더 있는데 여기서, 자, 두릅나무 한 번만 더 보자. 이게 두릅나무 한 번만 더 보고, 자, 이상 두릅나무에 대해서, 자, 피터 일상의 피터였습니다.